자, 이게 팔십칠 번인데요. 그치? 원 어차피 최단 경로니까 원의 곡선 따라가나 이렇게 직선 따라가나 똑같은 거예요. 그치? 지금 A가 어딨냐면 여기가 A고요. 여기가 B입니다. 근데 봐봐. 최단 A에서 B까지 최단 경로 가려면 이런 데 갈까 안 갈까 여기? 이거 안 가지? 안 가요. 그쵸? 마찬가지로 이런 데 이 디귿자 이거 안 가겠지. 그치? 자, 그 다음 지금부터 있잖아? 고개를 사십오 도 이렇게 돌려서 봐봐. 이렇게 사십오 도 돌려서 보면 요런 그림이 되어 있어요. 그쵸? 그치? 이건 할 수 있잖아. 네, 우리에게 이렇게 해가지고, 그치? 이렇게 세시면 금방 셀 겁니다. 좀.